나 왔어? 뭐해? 뭐야? 오, 아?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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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어머, 어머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미쳤다, 진짜. 대박이야.
하트.
<laughs>
너가 잘 돼?
아니, 물병 씻고 있어요.
와, 근데 5,000원이야, 이 정도면.
너무 괜찮다, 진짜.
아, 그래? 저는 그런데 아끼지 않는 사람입니다.
아, 대단한데?
아, 어차피 꽁돈이잖아요.
<laughs> 다르지?
<laughs> 아니, 되긴 해요. 되길 빌어주세요.
맞아. 될 거야. 저 차 너무 무섭더라.
심지어 안 찍고 있었어.
이건 골뱅이 부침, 이거는 부추전, 부추전.
아, 네. 직접 만드셨나요? <laughs> 이렇게
해줘, 이렇게. 오케이.
<laughs>
영주야 진짜 좋지 않냐? 이런 사람이 있어야 네가 찍는 게 편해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<laughs>
아, 나 아니 왜 내가 후배 보는 줄 알고.
네, 나 너무 엄지가.
너한테 노래 틀어달라고 했어야 되는데.
<laughs> 언제?
우리 둘이 색깔 좀 이쁜데?
<laughs> 이쁘다, 이쁘다.
우리 둘이 좀 이쁘지? 이쁘다, 언니 다영이 것도 이뻐요.
이거 그거. 아, 왜?
이뻐, 이번에 망했어. 우리랑 안 어울려.
단호하다.
아, 둘만 찍지 그럼.
이 단호함 뭐야?
아이 거참. 난 이런 거 진짜 안 하거든?
<laughs>
땡.
이 색깔 예쁘다. 이거 뭐지?
언니, 뉴에 뉴에. 언니 그 사진 보내줘야겠다. 뉴에 뉴에.
<laughs>
아니, 이 영상을 언제 편집해? 일요일에 닥쳐가지고.
이제 자정까지.
<laughs> 출근하기 전 자정? 일주일에 목표가 한 개예요. 일주일에 한 개. 일요일에 올라와요.
어, 예.
응. 월요일 출근하면서 보면 딱이야.
내과 의원, 더엘 내과 의원으로 가시는
근데 이거 볼 줄 알아? 일단 다 긁어? 응?
그림 두 개가 일치해야 된대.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 일시 뭐 금액 나오면은 그게 당첨된 거고.
아, 그러면 어떻게 그냥 동그라미 두 개만 긁으면 되네. 뒤에 볼 필요도 없네. 아니잖아.
바이바이 바이바이. 이 나온 그림 중에 하나도 맞은 게 없어. 다 달라.
빠밤! <laughs> 하나 둘 다른 건데?
그거 똑같은 거 아니야?
이거 한 장, 한 장씩이야.
그래? 그럼 다시 여기도 해.
이것도 2,000원이잖아, 2,000원.
해봐, 해봐.
얼마치를 산 거야, 지금?
몰라, 나 그냥 똑같은 거 달라고 했는데.
4,000원어치 샀구먼. 아,
응?
어?
응?
오!
어? 어?
오! <laughs>
뭐야? 어떻게 되는 거야, 그러면?
4,000원.
오. 오.
두 장으로 바꿔. 알았지? 똑같은 거.
빨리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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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너 이거 눌렀나 본데?
뭐야, 그럼 4,000원 번 거야?
응.
이름?
병.
이름?
두 장.
우리 여기 가는 거야?
음. 근데
야, 여기 너무 예쁘, 여기 그거 같아.
중간에 가다 다시 돌아오자.
그래, 여기 그거 같아.
너 가.
달빛 그거 뭐지? 드라마. 아이유 나온 거. <gasps> 와, 창훈아 그 드라마 이름 뭐지? 구르미 그린 달빛? 그건 박보검 나온 거 아니야? 달에, 창훈아 뭐지? 그렇게 기억이 나지 않았. 어! 아! 달루나. 정답. 오, <gasps> 너무 예쁘다. 창훈아 별이 다 보여. 너무 예뻐. 아, 너무 예뻐. 야, 너무 무서워, 진짜.
여기 여기 있어.
아, 빨리, 여기 나 같이 와줘. 아, 먼저 가. 나 손 잡아줘, 손. 하! 기합 방금, 아, 하지 마. 아, 나나. 아, 나 손 잡아줘. 아, 니 손 따뜻해. <laughs>